한화의 이성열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타석에서 달아나는 또 솔로 홈런을 터뜨렸습니다. 앞선 타석들과는 좀 다른 점이 있었나요?
어, 선발 투수 김대현 선수가 음, 직구가 좋은 상황에서 어, 첫 타석 두 번째는 좀 밀렸던 게 세 번째는 좋은 유리한 카운트에서 어, 타격을 했던 게 좋은 타격이 됐고 김대현 선수의 실투를 놓치지 않고 쳤던 게 어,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홈런을 때려내면서 일곱 시즌 만에 이십 홈런 타자로 또 복귀를 하게 됐는데요. 또 이대로 그대로 마치게 된다면 삼 할 때도 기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좀 앞선 시즌들과 어떤 점이 본인 달랐던 것 같습니까?
일단 우선 작년 마지막부터 지금까지 좋은 내용으로 경기를 하고 있는데 어, 타율이든지 뭐 홈런이든지 좀 출루를 많이 했던 게 좋은 결과도 있었고요. 또 뭐 음, 타석에서 좀 더 신중하게 치자는 게 좋은 결과 나왔던 것 같습니다.
네, 이제 정규 시즌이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 뭐 팀 상황으로서 아쉬운 상황도 있겠지만요. 개인적으로는 돌이켜보면 좀 어떤 시즌이었나요?
어, 팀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찬바람 불 때 야구를 좀 더 오래 해야 되는데 좀 저희들이 이제 찬바람 불 때 야구를 못 하고 좀 이제 더운 날씨를 맞이해야 되는데 어, 저 또한 잘 준비하고 팀 전체 선수들이 잘 준비해서 내년에는 더울 때든 추울 때든 좀 더 오랫동안 야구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.
네, 이성열 선수의 마음이 그대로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. 그러면 남은 경기에서는 또 개인적으로 어떻게 유종의 미를 거두고 싶습니까?
어, 일단은 이제 아홉 경기가 남았는데 뭐 일단 첫째는 팀도 잘 마무리를 해야 되고요. 저 자신도 어, 방심하지 않고 부상 없이 마무리하고 또 이제 잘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한화이글스의 이성열 선수 만나봤습니다.